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오늘의 컨텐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방송을 촬영하는 시점으로 어, 비트코인 가격은 역시 아직까지도 조금은 지지부진한 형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천구백만 원 조금 안되는 금액 보여주고 있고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 어, 조금 아직까지 알트코인 상승에 대한 신호탄을 불어주지 않으면서 이백오십만 원도 안되는 조금 계속적으로 약보합 상태 보여주고 있죠. 리플도 마찬가지로 천 원 미만으로 좀 내려오더니 지금 구백 원 중반까지 좀 떨어지면서 업비트 창 봤을 때 현재 전체적으로 조금 지지부진한 형태 보여주면서 투자자들의 마음, 특히나 이제 좀 예민하시고 조금 가격에 굉장히 집중하시는 분들은 아 뭐야 암호화폐 재미없네, 아 뭐 리플 승소하더니만, 부분 승소긴 하지만 네, 승소하더니만 좀 오르는 것 같더니 재미없이 이렇게 장세가 흘러갑니다. 그러면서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좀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오늘 좀 다룰 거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또 제 구독자 선생님께서 한 가지, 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리플사 공식 공시하면서 영국의 암호화폐 사업자, 즉 라이선스를 신청을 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리플 엑스알피를 기관 판매가 현실화될 수 있다, 새로운 루트가 뚫렸다, 리플의 우호국 영국을 거점으로 해서 엑스알피 기관 판매 통로가 확보가 되었다. 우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월가에서 만든 거래소인 이디엑스엠 마켓에 공식적으로 상장이 되면서 판매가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이고, 혹은 에스크로 물량을 소각할 가능성도 있을 것이며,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또 하나의 새로운 루트가 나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좀 좋은 뉴스가 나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와 리플 적극 옹호자인 영국 총리 수낵과 전략적 동반자 관계 형성하면서 엑스알피를 미국에서 기관에 못 팔면 영국에서 팔아라, 뭐 이런 식으로 예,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일단 올해죠. 얼마 안 됐습니다. 유월 달에 리플은 이미 싱가포르에서도 이렇게 주요 결제기관의 라이선스를 받았죠. 이 부분에 있어서 마스에서 받았습니다. 마스. 마스 잘 모르시는 분 다시 한번 짚고 갈게요. 마스는 Monetary Authority of Singapore의 약자로서 싱가포르의 중앙은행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싱가포르는 굉장히 금융의 허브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국부펀드, 즉 테마섹을 갖고 있기 때문에 블랙록의 대주주가 바로 이 싱가포르 중앙은행의 테마섹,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금융으로 먹고 사는 나라다, 금융의 허브다 라는 말씀을 많이 드릴 수 있었는데, 이 부분을 통해서 이번 유월에 리플은 이미 결제 라이선스를 승인을 받았어요. 원칙적으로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오디엘 서비스를 공식적으로 할 수가 있었죠. 마스로부터 주요 결제기관 라이선스에 대한 원칙적 승인을 획득함으로써 전 세계 규제 당국과의 협력을 모색하는 우리의 지속적인 노력이 입증됐다 하면서 디지털 자산의 혁신과 유용성, 그리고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이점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 명확한 규칙을 수립하는 데 앞장서고 있는 이 마스와의 파트너십을 공고히 하여 싱가포르의 디지털 자산 생태계 발전에 기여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 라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야기를 했죠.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싱가포르의 최대 은행이죠. 디비에스, 최대의 디지털 은행까지도 연결이 되면서 굉장히 또 싱가포르 그리고 홍콩을 주도로 해서 굉장히 또 지금 암호화폐에 대한 디지털 세상에 대한 앞장을 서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전 세계 오디엘 거래량의 과반수 이상이 리플의 아태 지역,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고요. 본부 역할을 하는 싱가포르를 통해 이루어졌다. 그렇죠? 이 성과를 바탕으로 리플은 지난해 사업개발, 그리고 compliance, 재무, 법률, 영업 등을 포함한 주요 사업부를 중심으로 싱가포르의 인력을 두 배 확충했죠. 그러면서 리플은 앞으로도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해당 지역에서, 이 싱가포르에서 입주를, 입지를 꾸준히 확대하면서 계속적으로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올해 유월에 이 싱가포르에서 라이선스를 원칙적으로 승인한 것은 굉장히 리플에 있어서 호재였는데, 이번에 또 구독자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영국에서 라이선스를 승인을 받았다. 바로 이 기사 제가 가져왔고요. 영국에서 암호화 자산 회사로 등록하는 리플 하면서 이제는 영국을 통해서도 사업이 지속이 될 거다. 리플은 영국으로 사업 확장을 모색할 것이다. 해당 국가에서 암호화 회사로 등록을 요청할 것이다 하면서 여기서도 승인이 된다면 이제 두 개의 창구가 열리겠죠. 싱가포르와 영국을 토대로 해서 또 엄청난 오디엘 사업 확장에 있어서 포션을 또 엄청 넓혀 나갈 수 있는 하나의 매개체가 되겠죠. 이런 아이디어는 유럽 영토에서 확장 계획을 계속하는 것이고, 이 발표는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에 대한 법적 승리 이후 며칠 후에 바로 나왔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뿐만 아니라 영국뿐만 아니라 이렇게 아일랜드에서까지도 지금 지불 기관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라이선스 신청 계속 병행하면서 계속적으로 지금 새로운 루트를 뚫고 있다. 그렇기에 리플이 사업을 영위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문제가 없다, no problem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 구독자 선생님께서 굉장히 궁금해 하셨죠? 이런 부분, 체인링크랑 스위프트 협업인 걸로 알고 있는데 리플, 엑스알피 괜찮을까요? 타임 레버리지님, 혹시 스위프트랑 체인링크의 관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오늘의 메인 포인트, 스위프트 체인링크 협력을 한대요. 그쵸? 제가 여러 가지 기사를 가지고 왔어요. 뭐야? 그럼 스위프트 이 점 영에 들어간 리플은 뭐야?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해당 기사 다룰 거고요. 체인링크가 도대체 어떤 블록체인인지, 어떤 네트워크 서비스를 지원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 짚어드릴 것이며, 저는 사실 이런 기사를 볼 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interchain 네트워크 중에 폴카닷이 아니었네. 링크를 통해서 또 협력을 했네 라는 부분, 하나의 지나가는 이슈로 그냥 바로 받아들였거든요. 여기서 말씀드릴 게 interchain 네트워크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오늘 말씀드릴 체인링크도 있겠지만 폴카닷이라든지 아톰, 코스모스죠. 뭐 아이온, 아이콘 등등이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 inter, interchain 네트워크 기술을 통해 스위프트가 어떤 interchain 네트워크를 쓸까 굉장히 좀 고민도 하고 아마 계속적으로 과도기 부분에 있어서 시도를 여러 가지 해볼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일단 체인링크가 언급이 됐구나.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분산화된 오라클 네트워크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따가 제가 개념을 잡아 드릴 거고, 지금 현재로서 가장 해석하기 좋은 말이죠. 미래의 디지털 세상으로 가기 위해서 모든 블록체인이 연결될 거예요. 모두 연결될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interchain 네트워크가 초반엔 사용되겠지만 이 부분 역시나 제가 어제도 리플이 엔에프티도 발생을 할 수 있고 smart contract 이브이엠까지 가져오면서 스테이블 코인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실 이 interchain 같은 경우도 리플의 유동성 허브로 들어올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과도기에 있는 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파일럿 테스트가 일어나고 과정 중에 체인링크가 쓰였구나, 체인링크가 언급이 되면서 스위프트 이 점 영을 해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private 블록체인과 퍼블릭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그 과정 중에 interchain 네트워크를 쓸 건데, 아, 체인링크랑 먼저 한번 협력을 하는구나. 나중엔 폴카닷이랑도 한번 협력을 하는 느낌이 나올 수 있겠네. 하지만 결국엔 리플 엑스알피로 귀결될 것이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선생님들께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 짚어드릴 거고, 엑스알피에 대한 확신, 펀더멘탈 확장하는 컨텐츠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천천히 기사 보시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적으로 코인 마켓캡 상의 체인링크 시가총액을 한번 알아보고 갈까요? 비트, 이더, 유에스디티, 엑스알피 아직 사 위에 머물고 있고요. 체인링크는 쭉 내려서 이십 위권 정도, 이십일 위권에 위치를 하고 있구나. 아, 이런 토큰이 또 하나 interchain 네트워크 중에 굉장히 유망한 토큰이구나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기사 들어가겠습니다. 자, 스위프트 구독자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체인링크와 자산 전송 실험 관련해서 협력 관계를 구축했다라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보게 되면 스위프트는 체인링크와 함께 공공 퍼블릭 블록체인과 프라이빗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토큰화된 자산 전송 실험을 실시하겠다고 밝혔다. 왜? 미래에는 이런 것들이 연결이 돼야 되니, 돼야 되니까. 실험에는 체인링크 외에 역시나 금권 세력이 몰려 있겠죠. 왜? 자기들 DeFi 되는 게 싫거든. Decentralize 되는 게 아니라 중앙화된 그런 포지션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법규화를 시키는 것이고 모든 금권 세력들이 다 달라붙습니다. 프랑스 최대 은행 비엔피 파리바, 미국의 가장 오래된 은행이죠. 뉴욕 멜론은행, 미국의 금권 세력 시티 그룹 등이 참여할 것으로 전해졌다.
체인링크가 참여하는 스위프트 블록체인 실험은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통한 자산 관리와 거래 확장에 초점을 맞출 전망이다. 한 가지 짚고 넘어가면 체인링크가 오지엘 서비스를 가져간다? 절대 할 수가 없다. 왜? 체인링크는 그렇다고 transaction 속도가 빠른 것도 아니고 전송 수수료가 싼 것도 아니고 그냥 블록체인과 블록체인을 연결해주는 하나의 interchain 블록체인일 뿐이다. 그런 네트워크를 쓰는 하나의 분산형 oracle 시스템일 뿐이다. 플랫폼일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사를 봤을 때 리플이랑 연관이 뭐 그렇게 크게 되어 있지 않구나. 위협감을 느끼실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 똑같은 기사 다시 볼게요. 스위프트 블록체인 상호 운용성 테스트 하는구나. 아, 체인링크가 이번에 참여가 되는구나. 좀만 더 읽어볼까요? 역시나 금권 세력들이 붙어야 줘야죠. DeFi가 싫거든요. 이들은. 세력들은 DeFi, Decentralized Financial 되는 게 싫거든요. 호주 및 뉴질랜드 뱅킹 그룹 들어가 있고요. 비엔피 파리바, 비엔와이 멜롱, 시티 뿐만 아니라 유럽 예탁기관이죠. 클리어스트림과 유로클리어도 들어가 있고요. 로이드 뱅킹 그룹과 식스 디지털 거래소, 디티씨씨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나 알쓰리랑 연관되어 있는 회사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이미 알엠지 그룹으로 들어가 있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에 막대한 세력들까지 들어가 있네요. 이미 리플과 다 손잡은 그런 세력들이요. 등과 함께 기존 스위프트 인프라를 활용하는 블록체인 네트워크 간의 토큰화 자산가치 이전 수단을 테스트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런 부분 보면 아 뭐야, 리플은 그럼 이제 안 쓰이는 거야? 라고 오해하실 수 있죠. 이따가 체인링크에 대해서 개념을 잡고 나시면 절대 그렇게 생각이 안 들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릴게요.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체인링크와 스위프트가 글로벌 은행과의 블록체인을 실험한다 라는 부분으로 또 나오고 있어요. 글로벌 은행 messaging 시스템인 스위프트가 이 탈중앙화 oracle 네트워크 제공업체 역시 나오고 있네요. DeFi 나오고 oracle 네트워크 제공업체, 이 대표적인 인터, interchain 네트워크 중에 그 체인링크를 언급하면서 블록체인 협력에 나섰다. 주요 금융기관이 블록체인과 통합할 수 있는 방법을 면밀히 조사하기 위해서다 라고 나오면서 글로벌 금융회사 간에 전송되는 메시지를 지원하는 기존 스위프트 인프라를 기반으로 하는 테스트는 체인링크 기술을 사용해서 각 기관에 또 나옵니다. 프라이빗 블록체인과 이더리움과 같은 그런 퍼블릭 블록체인을 두 가치의 방식으로 가치를 이동하는 형태로 해서 지금 하나의 실험을 하고 있다. 파일럿 테스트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다 라는 부분을 알고 계시면 되는데, 그럼 우리가 여기서 체인링크에 대해서 모를 수 있잖아요. 체인링크 공식 홈페이지고요. 체인링크란 해서 정의가 나옵니다. 체인링크는 DeFi, 그리고 보험, 게임, 엔에프티 등 기타 주요 산업에서 수조 달러의 거래량을 가능하게 한 업계 표준인 하나의 웹쓰리 서비스 플랫폼이다. 블록체인을 연결해주는 하나의 연결 다리이다. 선도적인 분산형 oracle 네트워크인 이 체인링크는 개발자가 모든 블록체인에서 실제 데이터와 off-chain 계산에 원활하게 액세스할 수 있는 기능이 풍부한 웹쓰리 애플리케이션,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글로벌 기업의 모든 블록체인에 대한 범용 게이트웨이를 제공합니다. 즉 다시 말해 interchain 네트워크로서 하나의 대표적인 토큰이 바로 이 체인링크이다. 여기서 나오는 이 오라클, 오라클 같은 경우에 클라우드 플랫폼 회사 이름도 있겠지만 여기서의, 여기서의 오라클은 또 다릅니다. 오라클은 무엇인가요 하면서 체인링크와 밴드 소개 나오고 있죠. 여기서의 오라클은 실제 세계에서 안전한 데이터를 이 스마트 계약, smart contract에 안전하게 공급하는 데 사용되는 서비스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체인링크와 밴드 프로토콜은 블록체인 기반의 오라클 공급자로서, 공급자로서 가장 유명하며 모두 이천십칠 년에 설립이 되었다라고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체인링크는 하나의 분산형 오라클 네트워크로서 블록체인 간의 상호 운용성, 즉 연결해주는 연결다리, interchain 블록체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스위프트와 협력을 하는 부분에서 오디엘 시스템에 대한 사업과는 연관이 없고 엑스알피처럼 transaction이 빠르거나 국경 간 송금에 있어서 쓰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블록체인을 연결해주는 하나의 브릿지 역할, 다리 역할을 하는 것뿐이다 라는 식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체인링크 하나 더 갈게요. 실제 데이터와 스마트 계약 연결하는 부분이고, 링크는 스마트 계약과 실제 데이터 간의 격차를 해소하는 선도적인 오라클 네트워크로 자리를 잡았다. 이 분산형 오라클 네트워크는 변조 방지되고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이 스마트 계약에 제공하면서 복잡하고 신뢰할 수 없는 이 transaction을 할 수 있도록 한다. 이 부분에 있어서 블록체인끼리 퍼블릭 블록체인과 프라이빗 블록체인 등을 연결하면서 이렇게 복잡한 것을 없애주고 서로 신뢰할 수 없는 것들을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체인링크의 고유한 가치 제안은 이 탈중앙화 금융이다. 우리, 하지만 우리의 미래 디지털 세상은 굉장히 중앙화된 세상으로 다가올 것이다 라는 말씀 좀 드리고, 게임 그리고 공급망 관리를 포함한 다양한 산업 전반에 널리 채택이 되었다. 블록체인 기술이 기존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파괴함에 따라 정확한 데이터 오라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며 체인링크의 성장 잠재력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나오면서 강력한 커뮤니티와 기술 혁신의 역사를 가진 체인링크는 블록체인 기술을 실제 응용 프로그램에 통합하려는, 연결하려는 사람들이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암호화폐다 하면서 설명이 되고 있네, 있는데요. 그 위에 뭐라고 나와 있죠? 리플은 국경 간 결제를 개척하는 데 있어서 오디엘 시스템을 깔았고 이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알엠지 그룹으로서 아까 얘기했던 디티씨씨라든지 유로클리어라든지 클리어스트림, 그 외에 뱅크 오브 잉글랜드, European Payment Council, 그리고 미국의 상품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 등과 이미 다 협력을 맺으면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이미 다 다져놨어요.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체인링크는 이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와도 관련이 없습니다.
그냥 연결해주는 하나의 브릿지 역할이에요. 리플 엑스알피는 암호화폐 공간의 선구자로서 국경 간 결제를 혁신하고 전 세계적으로 원활하고 빠르며 비용 효율적인 거래를 가능하게 한다. 체인링크랑 성격이 완전 다르다라는 부분 알고 계셔주세요. 고유한 합의 알고리즘을 갖춘 엑스알피 레저는 가장 효율적이고 확장 가능한 블록체인 네트워크 중 하나이다. 최근 리플의 규제 문제에 직면하여 일부 가격 변동을 초래했죠. 그러나 금융기관과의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리플넷 네트워크를 확장하려는 회사의 약, 약속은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여준다 라고 나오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성숙하고 전통적인 금융기관이 블록체인 기술을 수용함에 따라 리플의 가치 제안은 더욱더 매력있게 되었다. 오늘날 장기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암호화폐를 찾는 투자자들에게 엑스알피는 국경 간 결제에 미치는 혁신적인 영향으로 세계 강력한 경쟁자가 되었다라고 나오고 있죠. 이 부분에 있어서 오디엘 시스템이 나오면서 이미 스위프트 이 점 영의 messaging 표준 구현을 다 다져놨다라는 부분으로 우리는 알고 있어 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 기사인데요. 리플과 스위프트는 원래 경쟁 체제로 있었어요. 해외 송금에 있어서 시장의 혈투 나오고 있었죠. 이 부분에 있어서 알쓰리 플랫폼 나오고 있습니다. 알쓰리는 이미 스위프트와 손을 잡고 그 부분에 있어서 코다, 분산 원장 기술이 들어간 코다 플랫폼을 냈으면서 이는 스위프트와 연결이 됐죠. 이미 답은 정해져 있고 이미 리플의 엑스알피는 알쓰리의 플랫폼인 이 코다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면서 스위프트로 귀결이 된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본 김에 한번 읽고 갈게요. 알쓰리 플랫폼을 사용하는 고객은 지피아이, Global Payment Innovation 링크를 통해 지불을 승인하고 국가 결제 혁신을 통한 지불을 사용하는 은행이 정산하고 완료하면 거래를 확인할 수 있다. 스위프트 지피아이 링크는 기존 인프라 및 클라우드 기술에 의존해 왔으며 송금 시간을 단축시켰으나 블록체인 기반이 아니었다. 하지만 알쓰리는 여러 산업 분야의 삼백여 개 파트너 회사가 모인 블록체인 컨소시엄, 최대 컨소시엄이 만들어지면서 리플의 분산 원장 기술이 들어가면서 굉장히 혁신을 일궈냈죠. 이 부분에 있어서 마지막 부분, 과거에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싱가포르에서 열린 핀테크 페스티벌에서 스위프트는 오래전부터 블록체인을 국제은행 송금의 다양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수단으로 보이지 않았다고 언급하면서 이어 갈링하우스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분산 시스템이 승리할 것이다. 우리의 분산 원장 기술, 프라이빗 블록체인 상의 분산 원장 기술을 디엘티 기반 알쓰리의 코다 프로젝트가 시-, 승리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것은 스위프트가 아니다 라면서 스위프트는 현재 단방향, 일방향 messaging framework이며 유동성 공급 업체가 아니다라고 하면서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어요. 언제요? 이천십구 년에요. 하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은 스위프트 일 점 영이 이 점 영으로 진화하면서 이미 알쓰리와 손 잡으면서 리플의 기술력이 들어갔다라는 부분에 우린 집중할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이미 스위프트 공식 홈페이지에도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messaging 표준이 migration이 시작이 됐잖아요. 그렇죠? 이 부분에 있어서 지불의 판때기가 바뀐다 라는 부분이고, 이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까지 messaging 표준 그리고 아이에스오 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메시지가 모두 지원되는 그런 공존하는 시간을 우리는 기다리면서 time leverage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messaging 표준의 공식 홈페이지에 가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아까 언급이 됐던 뭐 유로클리어라든지 이피씨, European Payment Council, 그리고 이씨비도 나오네요. European Central Bank요. 그리고 미국의 청산기관, 예탁기관이 디티씨씨, 그리고 클리어스트림, 유로클리어와 양대 산맥이죠. 씨에프티씨, 미국의 상품거래위원회 나오면서 Bank of England 나오고요. 쭉쭉쭉 나오고 비아이에스도 있겠죠, 당연히. 근데 체인링크 없어요. 체인링크 없고 역시나 리플넷이 들어가 있지 체인링크는 어딜 찾아봐도 없다. 마스터카드도 보이고요. 그쵸? 체인링크 이 C 그룹에 있어야 되는데 체인링크는 존재하지 않다. 체인링크는 그냥 하나의 연결 다리를 하기 위해서 현재 스위프트랑 손을 잡으면서 public 블록체인과 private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그런 하나의 interchain 네트워크로서 상호 운용성을 위해 지금 테스트 작업에 들어간 것 뿐이다. 미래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런 부분까지도 역시나 리플 네트워크로 확장이 돼서 리플 레저 안에 그 유동성 허브 안으로 들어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지 마시길 바랄게요. 현재 리플넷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최대 의사결정 기구인 Registration Management Group, 알엠지 그룹의 멤버에 이미 공식적으로 게재가 돼 있다 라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사를 보고, 그쵸? 이런 기사를 보고 흔들릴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언론을 볼 때 하나 예시를 들어서 말씀드릴까요? 어때요? 영국의 의회가 암호화폐 내재가치 없다라고 하면서 도박처럼 규제해야 된대요. 이게 언제 나왔냐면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팔 일에 나왔거든요. 근데 한두 달 뒤에 뭐라고 나오죠? 영국 정부 암호화폐는 도박이 아니래요. 이제는 두 달 만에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왔다 갔다 합니다. 도박이라고 하면서 사람들 다 떨쳐 내보내고 그런 다음에 암호화폐는 도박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게 바로 언론이에요. 바로 이 broadcasting 자체가 기득권 세력이 잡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을 굉장히 블라인드하게끔, 못 보게끔 지금 그 세력들은 가지고 놀고 있다, 언론을. 하지만 우리는 내, 내면적인 정말 기술적으로 어떤 펀더멘탈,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지 한 번 더 새기시면서 가주시길 바랄게요. 우리는 이런 부분에 집중을 해야 된다. 알쓰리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블록체인 글로벌 결제에 있어서 이미 스위프트와 손을 잡았어요. 지피아이, Global Payment Innovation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미 스위프트와 알쓰리는 손은 잡았다. 알쓰리와 스위프트가 이미 손을 잡으면서 블록체인과 global payment를 같이 가게끔 지금 손을 잡았다라는 것을 지금 우리는 이런 공식 사이트를 통해서 알아가야 돼요. 기사를 통해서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messaging 표준에는 어떤 알엠지 그룹이 있는지 실질, 실질적으로 알아야 된다. 이런 기사를 보고 아 뭐야, 체인링크랑 손잡았네? 리플 망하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부분에 아 도박이다 도박이 아니다 속지 말자라는 부분 말씀드렸어요. 알쓰리 공식 홈페이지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하나 더 갑니다. 알쓰리는 이미 과거부터 이 코다 플랫폼, 분산 원장 기술이 들어간 포다, 코다 플랫폼을 통해서 은행 간 표준, 즉 스위프트와 굉장히 손을 잡고 있었다. 그러면서 블록체인에 대한 계속적인 messaging 표준을 구현해 온 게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다. 그렇기 때문에 파트너 알쓰리를 통해서 엑스알피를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스위프트가 공식적으로 지금 또 article을 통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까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이틀 전에 완전히 파헤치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혹시 모르니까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안 보신 분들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들릴 필요 전혀 없고요. 앞으로 미국 은행은 또 금융사와 굉장히 협력하면서 오디엘 서비스 더 확장할 겁니다. 그쵸? 뿐만 아니라 이번에 FedNow 출시됐죠. 연준, The Federal Reserve 연준 공식 홈페이지고요. 여기서도 역시나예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FedNow에 이미 쓰였다. 우린 그런 내면적인 부분을 알고 계셔 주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FedNow 서비스의 이 메시지 흐름과 형식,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썼고 이 부분을 정의하기 위해서 국제적으로 승인된 풍부한 데이터, messaging 표준인 이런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이미 FedNow에서는 승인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금융사와 협력관계 계속적으로 나아갈 것이며 하나 더 이의 일환으로 리플의 파트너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연준의 사립은행의 집합체 중에 하나죠. 거래량이 사상 최고치에 달성했다. 리플 이제는 슬슬 빛을 발할 때가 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획기적인 협업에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와 산탄데르, 스페인 최대 은행이죠. 금융기술회사인 리플과 함께 협력하면서 미국과 영국 간의 국경 간 결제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어요. 그쵸? 미국은 FedNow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메시지가 들어갔고요. 영국은 RTGS, Real Time Gross Settlement, 실시간 총액 결제 안에 CHAPS, 거액 결제 시스템 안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messaging 표준이 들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영국 간의 국경 간 결제에 있어서 리플의 리플 네트워크가 들어가면서 새로운 결제 시대를 열었다. 아, 그렇게 해서 이 기사가 나왔구나. 블록체인 기술의 힘을 활용하는 이 파트너십은 더 빠르고 효율적인 transaction을 촉진하는 것을 목표로 하면서 그 결과 transaction 볼륨이 사상 최대에 도달했다 라는 부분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앞으로 리플의 방향성 계속적으로 뻗어 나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체인링크에 흔들릴 게 아니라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알엠지 그룹의 리플 네트워크가 지금 현재 모든 타 기득권 세력들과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을 파악을 해주시고, 이런 부분에서 이미 디티씨씨라든지 유로클리어, 클리어스트림, 씨에프티씨, 미국의 상품거래위원회죠. 그뿐만 아니라 이씨비, European Payment Council까지요. 비자와 마스터카드, 스위프트까지 모두 뱅크 오브 잉글랜드까지 모두 리플넷과 연관이 되어 있으면서 이미 오디엘 기반이 계속적으로 사업이 확장하고 있구나. 이제 싱가포르뿐만 아니라 영국, 더 나아가서는 아일랜드를 통해서도 오디엘 사업 확장의 영위가 잘 될 것이다 라는 부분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부분에서 또 하나의 결제 솔루션 회사인 에프엔에이와 역시나 유로클리어와 손잡은 프날리티와 함께 리플이 중심으로 있으면서 기득권 세력의 씨엠이 그룹과 캐나다 Payment System 나오고, 그 중심에는 이미 미국이랑 손을 잡았구나. 미국의 재무부와 미국의 국방부랑 이미 리플은 손을 잡으면서 신뢰를 다지고 있었어요. 역시나 소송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스위프트로 가는 과정에 이미 알쓰리를 채택을 해서 리플이 실질적으로 쓰이고, 여기에는 미국의 예탁기관인 디티씨씨가 언급이 돼 있으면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메시지가 표준이 역시나 마찬가지로 들어있으면서 코다의 플랫폼 분산 원장 기술을 기반으로 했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체인링크에 흔들릴 게 아니라 리플에 대해서 더 공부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알쓰리와 코다가 연결이 되면서 에스비아이 홀딩스, 볼트론이라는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통해 영국 최대 은행인 에이치에스비씨와 스탠다드 차타드가 모두 연관이 되면서 리플은 역시나 스위프트와 흘러가는구나라는 부분에 집중을 해 주셔라라는 부분, 이나트바도 말씀드리면서 알쓰리와 코다 프로젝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메시지 표준이 지원이 되면서 스위프트와 연관이 돼 있다라는 부분을 항상 명심하시면서 우리는 뿌리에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넘어갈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가격이면 옳다구나, 천 원 미만이면 나에게 기회가 왔구나 라고 하면서 시간이 흐르는 걸 즐겨주시면서 타임 레버리지 해주시면서 계속적인 공부 끝까지 해주시고 내공을 기르시면서 수량에 집중해 주시는 투자자, 투자자 선생님들, 구독자 선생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성투합시다. 감사합니다.